산지직 송똑손입니다. 제철 활 대방어 많이 기다리셨죠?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8에서 10kg급 생물 필렛으로 나갑니다. 목요일, 금요일 가격 할인할 겁니다. 자, 다음 주는 시세가 인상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내일 주문하셔서 받으셔야 됩니다. 제철 활 대방어 필렛 500g 내외에 초장, 김 서비스로 갑니다. 등살, 속살, 꼬리살, 머릿살, 뱃살, 가마살 중 두세 부위 랜덤으로 나가요. 합배송은 2세트고요. 자, 다른 방어하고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저희들 최상급 대방어고요. 팔딱뛰는 대방어 잡아서 보내드립니다. 자, 이게 자꾸 크기 어떻게 되냐 묻지 마시고 영상에 제가 다 사진을 넣어놨어요. 그러니까는 그 영상 보시면 됩니다. 자, 어설픈 선어 절대로 팔지 않습니다. 저희들. 자, 손질 깔끔하게 싹 해서 집에서 바로 썰어 드실 수 있도록 부위별로 이제 필렛 떠서 스킨 포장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지금 15년 경력 일식 전문가가 작업을 했기 때문에 깔끔하게 보내드립니다. 오후 3시에 마감합니다. 3시 전에 주문하시면 내일 바로 받으시고요. 주문은 위에 전화번호 있죠? 그쪽으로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